마지막 나팔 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주님의 성실하심이 변함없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날마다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갖는 경건의 시간의 축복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또한 어제 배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활과 삶의 현장과 인격에 적용하고 실천했는지 간증하는 시간입니다. 어제는 역대상 이십일 장 십팔 절로 이십칠 절을 통하여 여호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것은 값없이 드릴 수 없으며 값없이 헌신할 수 없으며 하나님께 마땅히 값을 치르면서 주님께 드려야 진정으로 제단을 쌓는 것이며 진정한 예배이며 진정한 헌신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주여, 주님께 드리는 저의 헌신이 어찌 값없이 드려질 수 있겠습니까? 열여덟 살부터 하나님을 알고 난 후 제 일생을 모두 주님께 바쳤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저의 인생을 구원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만약 열여덟 살에 하나님을 모르고 저의 인생을 마음대로 살았더라면 그 인생은 무가치한 삶이 되었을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 사실을 너무도 자세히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젊은 청소년 때에 불러주셨기 때문에 저의 인생의 고귀함을 깨달아 알았습니다. 나의 남은 인생은 절대로 제 자신을 위해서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시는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 주님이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목적이 저로 하여금 다시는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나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위하여 살게 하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전 열여덟 살 때 이것을 명확히 깨달았습니다. 저의 남은 인생은 오직 주님을 위해서 살 것이라고 마음에 결단하고 하나님께 모두 바치고 헌신하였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었던 가장 귀중한 인생과 시간과 몸과 마음을 모두 아낌없이 값을 치르면서 주님께 헌신하였습니다. 그리고 주를 위하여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이 부족한 자로 하여금 주님을 위하여 값을 치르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제 일생에서 가장 잘하였던 일은 제 일생을 주님을 위하여 헌신하여 살아온 인생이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나의 남은 인생과 목숨도 주님과 주님의 복음과 말씀을 가르치고 순종하는 본을 보이는 삶에 또 드려질 것입니다. 주여 저와 함께하여 주시고 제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순종의 간증을 사용하여 주사 수많은 제자들이 주님을 위하여 헌신하여 주 앞에 나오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면 오늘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가졌던 경건의 시간의 교훈과 축복과 적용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로 십육 절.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지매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주제, 이 세상에서 가장 긴급한 필요 중에 하나는 이것이다. 묵상 내용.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역을 시작하시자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몰려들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어 이스라엘 전체가 떠들썩해졌습니다. 인류 역사 이래 나병 환자를 고치셨다는 이야기는 들어보지를 못했기 때문입니다. 나병은 그때 당시의 불치병으로서 걸렸다 하면 인생 종치는 것이었습니다. 인생이 인생이 아니었지요. 죽지 못해서 사는 삶일 것입니다. 그만큼 불치병으로 인생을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 없으며 절망적인 불치병이며 옆에 있는 사람들도 함께 살아가기 힘든 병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도 전염시킨다는 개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가족들도 함께 살지 못했습니다. 따로 분리되어서 혼자 독립적으로 외롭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에게 손을 내밀어 직접 몸에 손을 대시며 깨끗하게 고쳐주셨으니 온 나라가 예수님에 대한 소문으로 두 사람 이상만 모이면 그 이야기만 했을 것입니다. 들어봤니? 예수님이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고치셨대.
상황이 이렇게 되었으니 예수님이 어디에 계시다는 소문만 들리면 예수님을 눈으로 한번 보기 원했으며 병 고치시는 장면도 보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 예수님이 하시는 설교도 듣기 위해서 전국 사방에서 몰려들었습니다. 이 정도면 사역 성공이지요. 하나님의 아들이 하시는 사역이신데 어찌 실패가 있겠습니까? 대박 났지요. 전지전능하신 능력이 함께 하시니 당연히 사역은 성공할 수밖에 없으며 사람들의 모든 필요들을 채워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 맞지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십육 절 말씀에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많은 목사님들과 사역자들의 눈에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셨습니다. 수많은 무리와 군중들이 예수님에게 모여드는데 군중들을 내버려 두시고 물러가서 한적한 곳으로 찾아가셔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아니, 그 반대로 하셔야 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좋을 수밖에 없는 대박이 터졌는데 군중 속으로 들어가셔서 그들과 호흡하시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주시고 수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귀신 들린 자들을 고쳐주시면서 더욱 큰 사역을 펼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 확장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나 그 정반대로 군중들을 내버려 두시고 사람들이 아무도 없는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자리 잡고 앉으셔서 하나님께 조용히 기도를 하고 계시니 말입니다. 왜 이렇게 좋은 기회를 버려두실까요? 그 정답은 이 문장의 마지막 구절에 나와 있습니다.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수많은 군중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병자들을 고치며 사역을 확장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기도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한적한 곳에서 하나님과 개인 교제를 하시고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교제와 기도보다도 더욱 중요한 것은 이 세상에서 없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기도보다도 더욱 긴급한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기도가 근본이요, 베이직이요, 사역의 원천이며 가장 중요한 긴급한 필요입니다. 기도를 가장 우선순위로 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합니다. 사실 사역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의 충전은 더욱 중요한 것입니다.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근본적인 능력은 자신의 능력과 말의 힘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와 말씀의 능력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오직 기도를 통해서만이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다면 어찌 사역을 성공시키지 못하겠습니까? 만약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병자들이 고침을 받으며 귀신들이 소리지르며 떠나가며 죄악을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은 매우 쉬운 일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한다면 어찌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베드로의 설교에 하루에 삼천 명이 회개하고 앉은뱅이가 일어나며 설교할 때 하루에 오천 명도 회개하고 주님께로 나올 수 있습니다. 어찌 사역의 열매를 걱정할 수 있단 말입니까? 더욱 걱정해야 할 것은 기도하지 않고 사역을 하는 것이며 기도가 부족한 상태로 설교를 하는 것이며 기도 없는 수많은 활동들로 인하여 오는 하나님의 부재이며 영적 고갈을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 이십일 세기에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더욱 많은 사역의 활동보다도 더욱 많은 기도가 필요합니다. 한적한 곳에서 자리 잡고 앉아서 조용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세미한 음성을 듣고 하늘 보좌에서 내려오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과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하나님의 마음속에 가지고 계신 메시지를 선포하는 것이라고 믿고 확신합니다. 적용사항, 예수님의 본보이신 기도의 삶에 감동이 됩니다. 수없이 많은 군중들이 구름대처럼 몰려오고 있는데 그냥 놔두시고 먼저 우선순위로 한적한 곳에서 하나님과 교제하시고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본이십니다. 기도보다도 더욱 긴급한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능력의 원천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기도를 통해서 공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 명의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도 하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오늘 기도해야만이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주여, 오늘도 그 어떠한 많은 활동들보다 먼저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본을 따르기 원합니다. 기도하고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일을 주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순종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 화요일 새벽 다섯 시.